오늘은 남원시청, 남원시와 남원시민들은 중심으로 더 환영. 남원시청 앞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조선 내 땅이다. 땅도 땅도 내 땅이다. 땅이다. 내 땅이다. 조선 내 땅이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속으로 조선 땅도 내 땅이다 해주셔야 돼요. 조선 땅도 내 땅이다. 땅도 땅도 내 땅이다. 내 땅이다. 내 땅이다. 조선 조선 내 땅이다.
네, 아주 신나는 사물놀이였습니다. 네, 저 얼굴 처음 뵌 분 있죠? 가야 역사 바로 알기 시민모임 집행위원장 양경림입니다. 제 이름이나 알고 가시죠? 오늘 일정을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여기 모여서 이제 집회를 하고 난 후에 시가 행진을 하겠습니다. 아마 119 차도 대기하고 있고요. 경찰 차도 저희들을 안내해 주기 위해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여기에서 한 6시까지 발언도 하시고 또 성명서도 발표하시고 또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시고, 예. 여기가 지금 남원시의회입니다. 저희들이 여기에서 집회를 하는데 우리 지금 전국 각지에서 모이셨죠? 예, 몇 분의 시의원님이 관심을 가지고 나오시는지 한번 그것도 봐주시고, 예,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멀리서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대한사랑 정말 자랑스러우신 분들이죠. 대한사랑 호남본부 지부장님들이 같이 회원들하고 오셨습니다. 예, 호남본부장 우리 주미라 지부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큰 박수로. 예, 환영해 주시고. 네, 목포 지부장 박재현 지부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박재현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네. 다음 광주 한병성 지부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그다음에 강진 이인희 지부장님. 네. 이 또 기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좀 호남이 또 똘똘 뭉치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정말로 한번 똘똘 뭉쳐서 이 강단 사학자들에게 뭔가 명을 내리는 그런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우리 공동대표님이 네 분이 계신데요. 우리 상임 대표인 박충훈 대표 나오셔서 그동안의 경과와 또 감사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앞으로 나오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원 가야역사 바로 알기 시민모임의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박충훈입니다. 여러분, 독도는 누구의 땅입니까?
가야는 누구의 땅입니까? 우리는 절대 강단 사학자, 식민사학자들에 의해서 한 발도 물러섬 없이 기문과 달화를 삭제시켜야 할 것입니다. 저희가 7월 23일 남원신문 30주년 기념 역사 특강을 통해서 오늘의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7월 23일 날 우리 남원신문 30주년 기념 역사 특강 있었고요. 7월 28일 남원 가야역사 알기 시민모임 발기인 대회를 개최하고 성명서 발표 결정하고 카톡방 개설하고 현수막 개첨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찍어, 사진 많이 찍어.
7월 31일 남원 참여단체 추진 섭외를 28개 단체를 처음 시작했고 전국 참여단체 연대 결성을 260개 단체를 결성했습니다. 8월 2일 남원시청 현관에서 성명서 발표를 하고 남원시장, 의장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세계유산 등재에 참여했던 연구위원들과 토론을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 달이 넘고 한 달 반이 다 돼갔는데도 아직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드디어 9월 15일 날 연구위원 5명이 참여하는 간담회를 결정하고 9월 15일 4시에 남원시청 안에서 간담회 하기로 했습니다. 8월 6일 기문가야 문화유산 공개 질의서에 대한 내용 증명을 남원시장 시의회 문화재청 곽장근 교수에게 보냈습니다. 8월 24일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발언 등재 시민모임과 남원 가야역사 바로 알기 시민모임 연대회의를 실시하고 함께 집회와 모든 행동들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8월 26일 전라북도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오후에는 전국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식민사관으로 왜곡된 가야사 바로잡기 전국연대를 결성하고요.
하나 안 갖고 왔는데.
약칭으로 가야사 바로잡기 전국연대입니다. 8월 30일 남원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시 기문국 용어 삭제하고 등재를 위한 첫 집회를 남원시청 앞에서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9월 6일 남원시장님과 그 간담회를 통해서 오늘 연구위원들과 함께하기로 한 그 약속을 받아냈고요. 오늘 드디어 그 결실이 온 것입니다.
그러는 거요. 그러는 거다고.
그리고 오늘 오전에는 군산대 집회가 있었습니다. 군산대 집회에는 30여 분이 참여하셔서 정말 열성적이고 목이 터져라 함께 했습니다. 너무나 고맙고요. 우리의 목소리가 다른 역사를 여는 시금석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군산대를 가서 저희들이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곽장근 파면하라고. 일문석이 나라 팔아먹는 곽장근을 파면하라고. 그리고 총장께 드리는 글을 전달하고 왔습니다. 그 내용은 그 전달을 했고 또 학생들에게 하소연하는 격문을 또 전달했습니다. 학교 측에서 이렇게까지는 몰랐다. 이거는 금방 대답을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고 교수회의나 기타 절차를 거쳐서 답변을 하겠다 하고 사진까지 찍고 가셨습니다. 예.